건축을 안 배웠으면 어떻겠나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가 건축을 졸업한 사람들은 건축을 졸업하고 나서도 건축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우선 건축을 하면서 4년 내내 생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운 게 너무 좋았고, 이 종합적인 학문을 하다 보니 보는 시각들이 많은 곳에 퍼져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항상 조금씩 나타나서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좋습니다. 지금 건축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정말 건축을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저는 건축공학과 9학번 김승현이고요. 현재는 바질이라고 하는 환경 잡지를 비롯해서 멸종위기 동물이라든지 환경 관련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본능이라는 단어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건축이라고 하는 것들은 생존하고 살기 위한 이 일련의 과정들이 하나의 응집체로 나타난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결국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본능에서 나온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것이 더 발전해서 미학적으로든 기술적으로든 다양한 방식으로 발전해 나간 현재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건축은 일종의 본능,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추구하게 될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일단 저희 아버지가 건축을 하셨고요. 저희 큰언니도 건축을 해서 원래는 저는 만화가가 <laughs> 되고 싶었는데 건축을 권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학교 안 가고 만화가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대학은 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건축을 가봐라. 거기서 일단 하다 보면 언젠가 너의 길이 생길 거다. 속아서 왔죠. <laughs> 근데 다르더라고요, 건축은. 근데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지금도 늘 하고 있어요. 네.
했던 활동이 크게 사실은 문어발 같은 <laughs> 참여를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홍보팀이 저한테 굉장히 좀 열심히 하면서 많은 영향을 줬어요. 우리 과에서 일하는 축제라던가 행사가 있으면 저희 홍보팀이 항상 나가서 이제 플랜카드 같은 것들도 쓰고 막 그랬었거든요. 대자보도 쓰고 막 그랬었는데 그 과정에서 글도 쓰고 어떻게 하면 잘 홍보하지 뭐 이런 것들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유용근이라던가 김양현이라는 동기도 있었고 그다음 김태석이라는 선배님과 함께 같이 좀 네 명이서 똘똘 뭉쳐 다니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을 계속 만들어냈었죠. 그런 과정들이 되게 즐거웠고 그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의 일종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립하는 그 과정을 그때 많은 훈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즐거웠었고요. 사실 너무 다양하게 있는데 뭐 1학년 때부터 저희가 그 삼풍백화점 무너지고 나서 거기 1주년을 기념해서 그 건축과 20주년 설계 꿈배가 있었거든요. 과 내에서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제한 없이 참여할 수 있었고요. 저는 그냥 용감하게 1학년인데 이제 도전해 본 거죠. 뭐든 해보면 신나니까. 그 설계 경기가 저는 굉장히 저한테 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줬어요. 처음으로 5월 달인가에 열렸었는데 처음으로 좀 진지하게 만화가의 <laughs> 생각을 접고 아, 건축 공부 좀 해봐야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된 계기였었고 동시에 건축이 할 수 있는 역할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줄 조명이 내려오는 어떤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을 앞에 지금 현재 21세기관인가요? 거기에 있는 공터에다가 제 나름대로 설계를 했었는데 뭐 1학년이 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근데 그 과정, 고민하는 과정, 이거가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 3학년 때 애니메이션을 <laughs> 해야겠다. 건축하겠다고 1학년 때 해놓고 마음이 그새 변한 거죠. 그래서 3학년 때 애니메이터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결심을 하고 과 공부를 조금 소홀하면서 애니메이션 공부를 했었어요. 왜 하고 싶었냐면 그 당시에 프레데릭 백이라고 하는 프랑스 애니메이터가 있는데 이 사람이 그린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애니메이션을 보게 된 거예요. 이 작품은 장지오노가 쓴 소설을 기초로 해서 쓴 건데 한 노인이 평생을 전쟁으로 그 상흔이 남은 숲을 살려내는 그 과정에 관한 소설인데요. 그걸 보면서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당시 건축의 새로운 사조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나무를 통해서 숲을 살려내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 그러니까 진짜 살아가야 될 곳의 근간이 뭔가에 대한 고민, 좀 거창하게 얘기하자면 그걸 고민하다 보니까 오히려 나는 환경, 자연을 살리고 지구를 살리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나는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고 하니까 그걸 애니메이션을 해봐야겠다 생각하고 그걸로 방향을 전환을 했었죠. 교수님 너 왜 그러냐 <laughs> 그런 얘기도 좀 듣긴 했는데 그래도 뭐 나름 그때부터 애니메이션을 하면서 제 기억이 아니라 주변 얘기로는 제가 환경 활동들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환경운동연합이나 뭐 이런 데도 활동하고, 그러면서 그게 이제 IT 회사에 들어가면서 쭉 멈췄다가 다시 그 회사에서 어느 날 컴퓨터의 전원이 모두 나간 순간 인생 별거 없다. 제 뜬금없을 수 있는데요. 실제 그랬어요. 그때 이 컴퓨터라고 하는 그 세상을 20년 동안 들여다보면 이걸 통해서 뭔가 바꾸는 작업들을 해왔는데 좀 무상하게 느껴졌어요. 실물은 여기에 있는데 이게 사라지고 나면은 세상은 사라지는 거잖아요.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이 오히려 더 변해가는 게 맞지 않을까? 너무 추상적인 거에 사로잡혀 있는 게 아닐까? 그 생각이 들면서 회사 그만두고 <laughs> 일을 시작하게 됐죠. 그래서 사람들한테 우리가 지금 정말 고민해야 될 문제가 뭔지 그거부터 알려야겠네? 하고 하다 보니 바질이라는 책이 나오게 됐습니다. 1차적으로는 에너지 효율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로 에너지 빌딩이나 이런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거가 일단 가장 먼저 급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건축물이 도시에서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 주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확한 통계 수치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최소 25% 이상의 에너지를 건물에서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건축 소재에 대한 것. 현재 우리가 쓰는 자갈이라던가 콘크리트나 이런 것들은 자연물로부터 채취해서 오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폐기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죠, 그죠? 근데 우리가 이 수많은 폐기물들, 그 수많은 건축물들이 지어지는 과정에서 이것들을 어떻게 순환할 것인가, 이것들을 다시 건축 소재로 가져오든 다른 곳에 쓰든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 이 두 가지가 우선적으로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더 나아가서 만약에 가능하다면 그 생태 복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건축물에 대한 연구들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건축물이 저는 그 전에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건축을 한다는 게 너무 파괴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특히 우리나라의 공사를 보면은 산을 깎아서 아파트 단지를 짓고 숲을 밀고 집을 짓고 땅을 팔 때도 무자비하게 파죠, 사실은. 근데 그 건축에서 필요한 행위라고 하지만 어떻게 공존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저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이제 그 고민을 피하지 못할 시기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에너지, 폐기물에 대한 문제, 생태계와의 어떻게 어우러질 것인가에 대한 문제가 건축에서 좀 주요하게 다뤄졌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이 과연 좋다고만 할 수 있는가? 어느 위치에 어떻게 자연과 어떤 상태에서 합치가 돼야 이게 좀 아름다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가진 이 자연이라고 하는 근간에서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야 우리가 뭔가 만드는 것들도 그게 뭐 억지스럽거나 가장스러운 게 아니라 이 지구라고 하는 큰 덩어리 안에서 조화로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리는 지금 도시에 살고 있고 도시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아름답다라고 느끼지만 이게 먼 훗날 200년, 300년 지나서 우리가 그걸 봤을 때 우리는 무엇을 느낄까? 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 면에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오랫동안 건축을 떠난 입장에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이 문제들을 좀 풀어나가고 싶었어요. 그게 이제 환경이라는 거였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축이라는 것이 본능이라는 것처럼 환경이라는 것은 그 본능이 작동하는 기저잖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둘은 멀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바질은 사람들이 환경, 특히 기후변화 문제라고 하는 것을 일상에서 어떻게 접목시킬 것인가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한 책이고요. 24개의 주제가 나와 있는데 이 주제는 실제 사람들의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이 전체 인간의 카테고리에서 늘 접할 수밖에 없는 그 연결고리에 있다라고 판단되는 것들을 총 요 24개 주제를 뽑아서 기획을 한 책이고요. 그리고 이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현재 예를 들어서 먹거리라고 하면 먹거리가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기후변화 문제와 맞닿아 있는지 일상을 둘러보고요. 그럼 여기서 일상에서 그러면 우리 먹거리 문제를 환경적으로 접목을 하면서 기후변화까지 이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이걸 위해서 우리는 어떤 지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지식적 기반, 그러니까 인터뷰라던가 전문 정보라든지 이런 걸 같이 결합을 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 책이에요. 현재는 24개의 주제를 가지고 계속 그 본문의 내용들 업데이트 해나가고 있고요. 왜냐하면 주제는 더 넓어질 필요가 없다라고 저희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계속 새로운 정보들, 앞으로 업데이트되는 것, 새로운 연구들 이런 것들 알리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네. 아는 것이 힘이다. 아는 만큼 지구를 위해서 당신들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이 있다. 일단 우리가 원리 수학 같은 그런 느낌이죠. 원리 기후변화. 그래서 정말 지식적으로 어떤 무장을 갖추면은 저는 그것이 우리가 움직이는 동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어떤 지식적 기반들을 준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할 거야? 이제 그 말을 누군가 잔소리하지 않더라도 내가 그 이유를 알기 때문에 하게 되겠죠. 운동을 하는 것도 그렇고, 운동도 단순히 운동하라고 해서는 못 하잖아요. 근데 이 운동이 가진 효과라던가 왜 운동이 이렇게 필요한가를 알게 되면 하게 되잖아요. 마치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자연 환경들 있잖아요. 손대지 않고 남아있는 그 얘네들을 좀 취재를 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왜냐면 이렇게 뭐 관광적인 요소로 누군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걔네들이 가지는 자연에서의 역할도 있고 그 아름다움이나 우리가 알아야 어떤 지켜야 되겠다라는 마음도 가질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아름다운 자연들을 찾아서 이렇게 소개하는 책을 좀 만들고 싶고, 아직은 부족한 부분이 생물 다양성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해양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관심은 좀 적거든요. 근데 저는 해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구 순환 차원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먹는 것에 많은 부분이 또 바다로부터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그걸 좀 알리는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고 후회하고 안 하고 후회할 거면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라. 그리고 학교에 머물지 말고 외부로 나가서 외부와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커뮤니케이션 부분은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힘이 될 거고요. 시야를 넓혀주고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계기를 주고 그 다음에 에너지를 줄 거기 때문에 학교에 머물지 말고 밖으로 나가서 많은 활동들을 하기를 권해드려요. 꼼빼도 참여하시고 혹은 모임도 참여하시고 여행도 가시고 그다음에 다른 책을 보더라도 학교 도서관만 있지 말고 국립도서관을 간다거나 새로운 곳들을 가보고 이런 것들 많이 많이 해보길 바래요. 그거가 진짜 자양분이고요. 더 많은 것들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되고 그거를 많이 담아야 그 다음에 나의 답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차기 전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나의 24시간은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모든 것들을 나의 새로운 것들로 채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이 과정이 거쳐져야 나의 것이 명징하게 드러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부 때 가능한 한 많이 경험하고 많이 느끼고 많이 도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게 재산입니다. 네.